최고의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큐닉스 FHD QX24D REAL 100 IPS PRO 모니터 화이트 무결점은 눈길을 사로잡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이 돋보입니다.
Artlist.io.
IPS 광시야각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하며 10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게이밍이나 영상 감상에 최적입니다. 얇은 베젤과 슬림한 두께로 몰입감이 뛰어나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뛰어난 성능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롭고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모니터는 사무용, 영상 감상용, 학생용 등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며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